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니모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천의 장신구, 천의 액세서리를 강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신의당 1층에 왔는데요. 천회 장신구 액세서리가 최근에 기존에 이렇게 3개가 있다가요. 최근에 목팔허가 추가가 되었죠. 컨트롤 J를 눌러보시면은 불법 군수공장이 새롭게 개편돼서 올라오면서 여기에서 목팔허를 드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팔찌 상자는 8만금에 먹었고요. 그리고 조각을 209개 모았는데요. 한 100개 정도는 개당 1000금에 먹었습니다. 이 레이스가 붙어서 개당 1000금에 먹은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이 레이스 좀 달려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빨리 고가로 먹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빨리 포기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막 Y 누르면서 경쟁 엄청 하면은 <laughs> 은근히 사람들이 포기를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당 1000금에 그냥 비싸게 그래서 좀 먹었습니다. 그리고 천의 정수랑 이 천의 정수 봉인된 거 두 개는 엄청 열심히 사도진을 돌아가지고 부지런히 모았습니다. 뭐 얼마나 돌았는지 뭐 기억도 안 나네요. 뭐 한 달 내내 뭐 두세 달 이상은 거의 뭐 하루에 짧게는 3시간, 많게는 막 8시간씩 사도진만 돌아가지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던전 돌아가지고 <laughs> 힘들었네요. 아, 그러면 이제 팔찌가 있으니까요. 어디 있지? 아, 여기죠. 피곤한가 보네. 오늘 게임을 많이 해서. 팔찌가 좀 하나 있다 그랬던 거죠. 목걸이, 허리띠 잘 바꿔야 됩니다. 이거 잘못 바꾸면 난리 납니다. 그죠? 그래서 목걸이, 팔찌 하고 목, 팔, 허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즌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체험 삼아 나중에 나는 이런 식으로 해야겠구나 하고 저희가 제작해서 올려드리는데요. 목걸이랑 팔찌는 각성입니다. 그리고 허리띠는 일반이에요. 그래서 각성이랑 일반의 차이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개를 장착을 해제하고요. 그리고 목걸이에 있는 돌 빼고요. 팔찌에 있는 돌도 빼고 허리띠에 있는 돌도 빼고요.
기존의 거를 누르시면 안 되고요. 새로운 거에다가 장비 관리를 눌러서 목걸이 이렇게 해서 승계 해서 기존 거를 이렇게 넣으면요. 각성 악세는 만드는데 굉장히 힘든 대신에 보상으로 이렇게 그냥 골드만 소모를 하고 올릴 수 있게 해줘요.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이라서 이거를 하는 데는 전부 승청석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각성을 만들어서 올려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또 철이 지나버리면은 교환 시즌이 되게 애매해지거나 교환 아이템을 삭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빨리 그냥 승계를 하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변 고수분들께 물어보시면서 저는 각성 악세를 만들고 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그냥 올리는 게 나을까요? 물어보시면 아마 주변 고수분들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냥 올리세요 라던가 조금 더 한번 모아보시죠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럼 목걸이를 승계를 하겠습니다. 자, 목걸이 17강 됐고요. 그리고 팔찌 7강, 그리고 이거 자꾸 여기서 누르네. 허리띠 천부 승천석을 13개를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변환으로 가서 이게 검색하시면 좀 편해요. 승천 검색하시면은 천부 승천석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작을 하지 않고 그냥 얻는 방법은요. 최근에는, 최근이라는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소울아레나라는 아주 희귀한 1인 랭킹전 이벤트 때 교환 아이템으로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정말 특이한 경우가 아닌 이상, 뭐 소울피에스타라던가 정말 특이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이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직접 변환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성공 확률은 25%고요. 실패 확률이 75%입니다. 한번 시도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고급 진화석이 하나가 소모되고요. 그 다음에 천부 해방석이 5개가 들어가는데요. 한 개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골드와 여기 채팅창 보시면요. 좌측 하단에 천부 해방석이 5개가 소모되고 골드가 소모가 됐어요. 실패했을 때는 고급 진화석을 소모하지 않고요. 성공했을 때만 고급 진화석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부담은 좀 덜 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진화석이 물론 뭐 비싼 아이템이긴 하지만 예전이었으면은 뭐 이거 고급 진화석도 소모되는 느낌이라서 이 정도면 뭐 굉장히 그래도 나아진 시스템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10번 시도해 5번, 10번 시도하겠습니다. 몇 번이 최대야? 아, 최대가 10번이구나. 10번 시도해서 2개 됐고요. 10번 시도해서 1번 됐고요. 2개.
10번을 시도해서 10번을 실패할 때도 있네요. 그죠? 이번에 4개 나왔어요. 잘 나왔네요. 이 불필요하게 너무 많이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거든요. 창고를 차지하고 있어서 두 번 시도해 볼게요. 세 번 가보겠습니다. 한 번. 한 번씩 하겠습니다. 이 인벤토리를 많이 차지하면은 좀 골치가 아파서요. 13개가 됐죠? 다시 허리띠에 물려서 13개 보유하고 있는 거로 승계 하면은 각성악세였던 거는 17강 천의 목걸이가 됐고요. 그리고 각성악세 팔찌였던 거 천의 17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이었던 거 16강이 되었어요. 이제 강화를 하고 옵션 변경을 해볼 건데요. 동부섬에서 용문객잔으로 가서 저의 애착 장소인 이곳으로 가서 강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신회당에 있을 때 항상 이 복귀하고 나서 도대체 뭘 해야 될까 이러면서 이제 무신회당에서 멍 때리고 있다 보면 막 우울해지더라고요, 기분이. 그리고 저기서 강화가 안 된 적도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무신회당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물론 뭐 블레이드앤소울의 대표 장소이긴 하지만, 지역이긴 하지만 여기 좋잖아요. 음악도 좋고 물소리도 좋고. 그래서 여기서 좀 강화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목걸이를 먼저 강화를 좀 하도록 할게요. 이제 강화는 돌 껴놓겠습니다. 돌. 강화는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 일반 강화하는 게 있고 이 축복받은 천부의 방석으로 하는 게 있는데요. 일반 강화를 하시면은 단가가 더 적어요. 수량도 더 적고 대신에 확률이 낮습니다. 그리고 높은 거로 하시면은 축복받은 천부의 방석이라는 이제 고급 아이템이 들어가는데요. 단가가 좀 높고요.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무조건 축복받은 천부의 방석, 축해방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걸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수량을 모으는 게 쉽지 않다는 거. 그리고 빛나는 천해석 결정이라는 거는요, 100%의 확률로 1강을 올릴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거는 아주 최상위 던전에서만, 최상위 단계에서만 나오는 최고급, 최상급 아이템이기 때문에 얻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빛나는 천해석 자체는 경매장에서 물량이 없네요. 물량이 없구나. 빛나는 천해석은 거래가 되고요. 빛나는 천해석을 우클릭을 하면은 이 결정으로 바뀝니다. 보통 뭐 저렴하게는 뭐 70만 금에서 뭐 한 200만 금 사이 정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 시즌, 전전 시즌 뭐 이렇게 추측을 해보는데요. 일단 축해방을 써가지고요. 목걸이 20강을 빠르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찍어질지 모르겠지만 예, 효율성은 해방석을 먼저 쓰시고 축해방을 나중에 쓰시는 게 좋으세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확률이 더 낮아지기 때문에. 19강은 한 번에 떴네요. 아, 최근에 무기가 너무 19강에서 100% 찍을 느낌이라서 <laughs> 장신구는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20강 잘 떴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반지. 반지 한 번에 떴어요. 17강에서 18강도 한 번에 떴네요. 아, 이 축복받은 천부의 방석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나머지는 이제 악으로 깡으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자, 이제는 축복받은 천부의 방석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부터는 성공 확률 2%로 가야 돼요. 거의 이제는 100% 다 찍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는 기능입니다.
한 번에 떴어요. 19강에서 20강 2% 확률이 한 번에 떴네요. 이런 거는 참 신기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허리띠 강화하도록 할게요. 3%고요. 16강에서 17강 하는데 잘 뜨네요. 17강에서 18강 가는데 2%고요. 그리고 18강에서 이제 19강.
아, 18강에서 19강 이거 100% 뜨겠네요. 그죠? 느낌이 딱 그 100% 각이네요. 앞에서 좀 잘 뜨면 뒤에서 100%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좀 있더라고요. 물론 뭐 꼭 그렇지 않은 경우도 이렇게 있긴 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19강에서 20강 2%고요. 요거 이제 다 뜨면은 이제 끝이 나네요. 천회 악세 20강이. 그 적월 시즌, 만위 시즌, 화신 시즌에는 그렇게 잘 뜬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천회 시즌에는 좀 굉장히 잘 뜬 것 같습니다. 몇 묶음을 썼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요거를 대충 넘겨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시면서 일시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쭉 넘겨서 볼게요. 천천히 이렇게 스크롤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하면 너무 빠르구나. 이거 한 칸 한 칸 좀 내려서 볼게요. 팔찌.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허리띠, 그리고 팔찌, 그리고 목걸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하고 이제는 이제 20강이 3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옵션 변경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목걸이부터 효과 재설정을 할 건데요. 첫 번째 옵션에서는 저희가 공력이라는 스킬 데미지를 보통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공력을 max를 띄워야 되고요. 2옵에서는 항마공을 주로 선호를 하고 있어서 항마공을 맞추는 편이고요. 뭐 치명을 맞춰도 나쁘지는 않은데요. 요즘에는 치명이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은 편이라서 항마공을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캐릭터에 따라서 치명이 너무 낮으신 분들은 치명을 맞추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으니까 옵션 변경할 때는 주변 고수분들께 항상 여쭤보시는 게 좋아요. 공력이 근데 일단 뭐 수치가 높은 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3195 나왔죠? 3997 나왔어요. 그럼 일단 넘어갑니다. 이게 지금 무한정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100개로 옵션을 다 max를 못 띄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넓게 봐야 됩니다, 이거를. 자, 2옵을 좀 건드려 볼게요. 1옵은 놔두고 max니까 일단 항마공으로 바꾸고요.
저는 치명은 부족하지 않으니까 항마공으로. 근데 치명 max 떴네요. 항마공이 137이 떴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치명 피해, 치피를 공력으로 띄워도 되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천의 정수 96개를 제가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이거를 다 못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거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반지를, 아, 팔찌죠? 반지가 생겼네. 팔찌를 좀 건드려 볼게요. 2558에서 이거는 공력으로 바꾸고요. 여기서 이제 Y를 누르시면은 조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3997 나왔죠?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되게 잘 떴네. 자, 그러면은 <laughs> 데자뷰가 두 개가 똑같은 옵션이 됐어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허리띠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너무 안 될 때는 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막 옵션 변경 계속 돌렸는데 안 되면 다음 거로 전 넘어가는 게 나은 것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뭐 근거는 없습니다. 기분 탓이라서. 안 뜨는 부위는 계속 안 뜨더라고요. 마공으로 바꾸고요. 137이 이제 떴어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세 개의 부위는 항마공이 모두 다 떴는데요. 세 개의 부위가 치명 피해로 떠 있는 거를 좀 공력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력이 하나 떴어요. 그리고 팔찌 떴습니다. 아, 이번 한 번만 더 하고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다행히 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목걸이가 남았어요.
떴습니다. 공력. 저렇게 해서 목걸이가 3997에 137, 그리고 팔찌가 3997에 137, 그리고 허리띠도 3997에 137 이렇게 떴습니다. 3개 장착을 하고요. 천의 악세를 3개를 다 맞췄네요. 이번 시즌에는 그래도 운이 좀 잘 따라줘서 생각보다 좀 빨리 띄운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전에랑 전전에 전전전전 때는 강화가 좀 많이 안 돼가지고 <laughs> 경매장에서 그 화신석도 아마 저 엄청 많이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때. 그리고 또 지금보다 유저 수가 더 많을 때여서 화신석이 천해석보다는 저는 더 비쌌던 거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때도 게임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뭐 잘 떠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어떤 분들은 야, 그렇게 많이 모아놓고서 뭐 안 띄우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이거 다 제가 직접 모은 겁니다. 이거 뭐 잠잘 시간 줄여가면서 던전 돌고, 그리고 이제 소울 패스를 구매를 하면은 요 주화 있잖아요. 주화로 이 천해석 결정도 거의 웬만하면 이제 교환해서 쟁여놓고, 또 던전을 가면은 이제 너무 독식을 하면은 또 다른 사람들이 싫어해요. 다른 분들이 먹을 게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눈치껏 또 양보도 해야 되고, 그게 아니면 이제 솔풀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쩔 때는 또 솔풀도 가가지고 재료 모으고, 뭐 영웅 던전도 입문 일반 숙련을 맨날 돌았거든요. <laughs> 뭐 몇 바퀴씩 돌았는지 뭐 기억도 안 납니다. 뭐 거의 1년 내내 쉬지 않고 이제 돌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보시면서요, 아, 내가 나중에 천의 악세를 올릴 때 대충 이런 느낌으로 올리겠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천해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소울패스를 구매를 하셨다면요, 유료 서비스를 구매를 하셨다면 여기서 이제 저는 패스 주화로 이거를 계속 교환을 했어요. 아마 교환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계속 이제 교환을 해서 좀 쟁여놨어요. 근데 지금은 쟁여놓으시는 게 좀 효율성이 떨어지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신규 무기가 나와서 천의 강이 나오고요. 이 신규 장비들, 조각, 비장 조각, 천의 무기, 천의 비공패, 천의 원기석, 천의 외공천 조각들을 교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꾸는 게 효율성이 좀 떨어지실 수도 있어요. 차라리 천해석 자체를 경매장에서 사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돈으로 좀 해결을 하실 분들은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컨트롤 J를 눌러보면은 던전 가이드가 나오는데요. 던전 도감이 나오는데요. 가이드가 여기서 이침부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별로 귀속이 돼요. 그러니까 부활의 제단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부활의 제단은 하루에 한 캐릭터로 입문, 일반, 숙련을 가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한 번을 가면은 오전 6시 기준으로 두 번을 못 갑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을 갈 수 있지만 대신에 세 개의 난이도를 갈 수가 있습니다. 이침부는요. 그래서 이침부를 난이도를 다 챙겨 다니시면은 요걸 좀 모으시기가 편하세요. 부활의 제단 입문 일반 숙련, 침묵의 적선 입문 일반 숙련, 잊혀진 무덤 입문 일반 숙련. 저는 이렇게 계속 다 돌았거든요. 아, 이거 다 도는데 시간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어쩔 때는 던전 돌다가 밥 먹고 오고 <laughs> 자기 전에 아 오늘 안 돌았구나 하고 다시 돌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 이제 뭐 전자레인지 뭐 돌려놓고 뭐 다시 뭐 게임할 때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없는 시간 계속 쪼개서 엄청나게 모았어요. 그래서 뭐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이제 보상 충전석 빼실 때 숙련 난이도로 막 갈고리라던가 이번에 새롭게 밑으로 내려온 뭐 혼돈의 지하 원옥이나 뭐 기존에 있던 혼돈의 냉랑 이런 데 도시면서 결정 모으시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뭐 지인분들이랑 다니시면서 특정 조건을 걸고 뭐 내가 나중에 맛있는 거 한번 사주겠다 하면서 이제 천회석을 좀 몰아보자 나한테 이렇게 뭐 말씀을 해서 뭐 주변 분들과 좀 협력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이 도와주는 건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다른 분들이 도와주는 건 당연히 나중에 다 갚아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빚이기 때문에 그것도 잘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내가 그 사람들한테 어떤 걸 해줄 수 있는지도 잘 생각하시면서 계획을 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거의 뭐 혼자 다니면서 솔풀로 이제 쉬엄쉬엄 모았습니다. 가끔 지인분들이랑 갈 때는 한 번 먹고 한 번 양보하고 이렇게 모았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천의 장신구 액세서리 강화하고 옵션 변경 그리고 교환 승계하는 거 알아봤는데요. 매 시즌마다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유튜브에 이제 댓글을 많이 달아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어떻게 보면 되게 고마운 일이잖아요. 누군가가 나한테 알면서 물어볼 수도 있지만 몰라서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답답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항상 감사함을 느껴요. 누군가가 저희를 필요로 한다는 건 되게 고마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댓글을 이제 다 달아드리려고 하는데요. 또 생각보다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이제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이제 3명이서 저희가 보통 댓글을 달아드리는데 일일이 다 이제 달아드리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블소 말고 이전에 하던 게임들에 대해서도 답변을 달아드리다 보니까 뭐 일부러 안 달아드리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뭐 누구만 뭐 애착해서 그 사람만 뭐 달아드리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요.
특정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댓글을 빨리빨리 달아드리긴 하는데, 뭐 특정 영상이 아닌 경우에는 다 읽어보기는 하는데 확실하게 대답을 해드리지 않고 잘 모르는 거를 대답해드리면은 괜히 여러분한테 혼란만 드릴 수 있어서 확실하게 좀 알아보고 댓글을 달아드리다 보니까 댓글 다는 게 좀 많이 이제 느려서 좀 답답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저희도 빨리빨리 <laughs> 달아드리고 싶은데 또 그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댓글 항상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 항상 남겨주시는 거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게임에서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 계셔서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올려봅니다. 곧 있으면은 이제 9월이잖아요. 9월 말인데요. 명절이잖아요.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주변 분들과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